안녕하세요. 한국 레드햇 Senior Solution Architect 김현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ed Hat OpenShift Container Platform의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오토스케일링 기능에 대한 데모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모 시연을 위해서 구성한 아키텍처는 지금 보시는 그림과 같습니다. 먼저 부하 발생기에서 부하가 발생하게 되며 발생된 부하는 Red Hat OpenShift Container Platform의 라우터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라우터의 backend에 있는 Red Hat JBoss EAP 웹 애플리케이션 서버 쪽으로 request가 전달되어서 데이터베이스 쪽에 query를 통해 전체 비즈니스 logic이 처리되는 구조입니다. 이때 auto scaling을 위한 설정 값으로 최초 컨테이너를 2개, 최대 8개까지 세팅을 하였으며 오토스케일링 모니터링 값에서 가장 중요한 값인 CPU 임계치 값은 50%로 설정하였습니다. Auto scaling을 위한 설정이 되어 있는 경우에 부하 발생기로 부하를 가하게 되고 세팅한 CPU 임계치 값을 넘어가게 되면 임계치와 현재 CPU 사용률 간의 차이만큼 자동으로 WAS가 여러 개가 동시에 기동을 하게 됩니다. 새로 기동된 WAS의 초기화와 WAS 위에서 동작하는 애플리케이션이 초기화되는 과정이 전부 완료되게 되면 부하 발생기로부터 들어오는 요청을 자동으로 분산하여 처리함으로써 급격하게 증가하는 부하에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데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하를 바로 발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타이머를 통해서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APM 화면을 통해서 request가 처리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총 WAS의 개수는 2개입니다. 까만색 바탕에 APM 화면을 표시된 것처럼 총 WAS의 개수가 2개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하얀색 바탕의 화면인 OpenShift 웹 콘솔 화면에서도 동일하게 2개의 컨테이너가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컨테이너의 개수의 최소값은 2개, 그리고 최대값은 8개가 설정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하를 넣기 시작한 지 약 1분쯤 총 6개의 컨테이너가 auto scaling 되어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6개가 늘어나서 최대 개수까지 한꺼번에 증가한 이유는 세팅해 놓은 CPU 임계치 50%를 넘어서 100%에 가깝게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OpenShift 웹 콘솔 화면에 자동으로 6개가 추가된 것이 확인이 되며 APM 화면에서도 최초 2개였던 WAS가 현재 6개 추가로 늘어나서 총 8개가 기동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토스케일링 이전에 원래 기동되어 있던 WAS 2대는 계속적으로 서비스를 처리하고 있으며 오토스케일링 되어 기동된 6개의 WAS는 애플리케이션 초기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서비스를 처리하고 있지 않은 상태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WAS가 스타트 된다 하더라도 그 위에 올라가 있는 애플리케이션의 초기화가 완료되지 않으면 서비스 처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WAS를 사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참고로 본 데모 시연에 사용된 테스트용 애플리케이션은 애플리케이션 초기화에 약 2분 정도 소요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컨테이너 6개가 기동된 후에 애플리케이션이 초기화가 완료되는 약 2분 후부터 서비스가 처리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다 빠르게 애플리케이션이 서비스에 추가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애플리케이션 초기화 시간을 최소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새로 기동된 6개의 WAS가 초기화 완료된 후 전체 8개의 WAS가 서비스를 잘 처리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약 1분 정도쯤 오토스케일링 이벤트를 받아서 6개가 추가로 기동된 후에 약 2분가량 후 모든 WAS가 서비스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본 데모 시연에서 보신 것과 같이 예상하지 못한 급격한 부하 증가 시에도 1분 정도의 매우 짧은 시간 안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컨테이너의 오토스케일링 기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Red Hat OpenShift Container Platform의 핵심 기능이라 할 수 있는 오토스케일링 기능에 대한 데모 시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